다른 아이들과 놀지 못하는 우리 아이 이대로 괜찮을까요? 주변 상황에 별 관심이 없는 우리 아이, 사람에게 관심이 없다는 것은 관심이 없다는 특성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이는 타인이 하는 행동을 유심히 쳐다보지 않는 것으로 이어지고 관찰을 통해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타인과 주변 상황에 대한 관심이 없으면 다른 사람의 감정이나 기분을 살피지 못하며 아이가 상황에 맞게 행동하는데 어려움을 가져다 줍니다. ABA 치료는 주변을 인식하는데 기본이 되는 능력을 길러주는 치료입니다. 이러한 능력은 어릴 때 빨리 길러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상에 대한 지식과 섭리를 습득할 수 있는 시간을 벌어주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 아이가 자신만의 세상에만 집중한다면 주변 세상에도 관심을 돌릴 수 있도록 교육하시는 것이 매우 필요합니다. 이에 Hi ABA가 함께 하겠습니다.